두고 도망칠 때와 똑같아. 가슴이 조여들어 괴로워하는 나한테 약도 주지 않고 모른 척 도망을 치더니.
뭐? 그때는 도망친 게 맞지만 어제는 아니야.
내 이 두 눈으로 봤는데도 똑똑히 봤어. 내가 죽기를 바라면서 도망치는 당신을.
아니에요.
거짓말하지 마. 당신은 살인자야.
나쁜 자식. 나는 당신이 정말 죽어버렸으면 좋겠어, 민두준.
그래, 그렇게 나와야지. 마주희지.
이제 뭘 어쩌자는 거야. 이제 주주로 회사까지 들어와서 뭘 어쩌자는 거냐고.
당신은 이제 아무것도 안 해도 돼.
그건 또 무슨 소리야?
회사는 이렇게 내 손으로 돌려받아서 은하한테 돌려주면 되고, 진실을 밝히는 일도 당신은 아무 짓도 안 해도 돼. 내가 대신해 줄 거니까.
뭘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, 진실을 밝히다니.
당신이 한 짓을 가장 숨기고 싶어하는 사람이 누구지? 그 사람이 가장 먼저 진실을 알게 될 거야.
안 돼. 지환이는 안 돼. 만약에 그 아이한테 한마디라도 하게 되면 그때 당신도 후회하게 될 거야.
글쎄, 내가 왜 당신 아들 때문에 후회하게 되지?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은데?
우와, 이거 웨딩드레스잖아. 본부장이 보낸 거야?
아, 샵에서 내 몸에 맞게 수선해서 보내준다고 하더니 깜빡하고 있었네.
그럼 빌린 게 아니라 산 거야? 야, 돈 있는 남자가 다르네. 부럽다, 기집애.
근데 나 이거 언제 입을지도 모르겠구만.
아니, 그건 또 뭔 소리래? 후딱 시골리고 미국 간다며.
회사 사정 안 좋은데 모른 척 결혼하는 거 아닌 것 같아서.
야, 이 사정 저 사정 다 봐주다가 언제 시집 가려고. 너나 나나 기회 있을 때 바로 가야 되는 거다.
말을 해도. 어머니.
아유, 나왔어.
네.
<laughs> 오랜만이네, 윤 선생. 나보기 불편할 텐데 내가 은별이미한테 물어볼 게 좀 있어서 왔어.
그럼 물어보고 가세요.
어머니, 앉으세요. 너무 마음 쓰지 마세요.
아니야. 명환이가 한 짓이 있는데 할 수 없지.
물어볼 게 있으시다고요?
마이사 말이야. 대체 어떻게 된 거야? 정말 나쁜 짓을 한 거야? 아니지?
지환 씨는 걱정 말라는데 신문 보면 혐의를 인정하셨다고 하고 아무래도 처벌을 피할 순 없을 것 같은데.
그럼 뭐야? 감옥이라도 간다는 거야?
아, 변호사들도 있고 지환 씨도 애쓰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.
검찰 거기는 나 같은 사람은 면회 못 가는 거지?
참고인이 아니면 아마 어려울 거예요.
그래. 거기 내가 가봤자 해줄 것도 없겠지. 아휴, 속상해서 정말.
네. 응? 이건 어머니 사진인데? 이 남자가 누구더라? 본 적이 있는데?
지환 씨.
아, 진주 씨가 이 시간에 어쩐 일이에요? 가게 있을 사람이.
바쁘다고 밥도 안 먹고 일할 것 같아서 도시락 좀 싸왔어요.
좋네. 당신이 이런 것도 신경 써주고.
지환 씨 얼굴도 보고 싶어서 왔어요. 근데 이 사진은 뭐예요? 어?